예로부터 쌀, 면화, 소금이 좋아 삼백의 고장으로 불려온 영광 옥당골. 광활한 칠산바다가 있어 어족자원이 풍부하고 비산비하의 넓은 평야가 있어 인심 좋고 살기 좋은 역사와 유서 깊은 고장입니다. 특히 영광에는 예나 지금이나 명성자자한 특산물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부터 그 사연 한번 들어보실까요? 남도 땅에서 나는 온갖 산의 진미로 풍성한 밥상. 그런데 사람들 뭔가 서운한 눈치입니다. 주인장 냉큼 이것저것 가져와 보지만 영 마음에 들지 않나 본데요. 대체 뭐가 빠졌길래 다들 저러는 걸까요? 이것인가 저것인가 고민에 빠지는데 이때 번뜩하고 스치는 생각 하나. 드디어 사람들의 눈과 입, 마음까지 즐겁게 채워줄 음식이 등장하니 그 이름 하야 바로 영광굴비렸다. 자, 지금부터 밥도둑 영광굴비, 그 특별한 맛 한번 보시겠습니까? 천하일미 영광굴비. 어머니의 품처럼 넉넉한 칠산바다를 앞마당처럼 안고 사는 영광은 황금조기의 본고장입니다. 예로부터 사흘 칠산이라는 말이 전해져 내려오는데요. 사흘 동안 조기잡이로 일평생을 잘 먹고 잘 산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옛사람들은 만대라도 먹고 살게 칠산바다에 돈 실러 간다고 했습니다. 구수산의 진달래가 막 피어오르는 삼월부터 사월 한식과 곡우를 거치는 사이 암조기들이 알을 슬기 시작하는데요. 기후와 해류 변화로 제주와 흑산도 근해에서 형성된 조기 어장에서 자란 참조기의 알이 가장 충실하고 황금빛 윤기가 있을 때 잡아서 가공 건조한 것을 바로 영광굴비라 합니다.
참말로 옛날에는 이 칠산바다에 고기만 물반이었지. 해마다 조기철이 되면 전국 배들이 싹 모여들어서 볼만했다갑디다.
영광 법성포 굴비는 고려시대부터 임금님 수라상에 올랐던 천하일미. 공해 없는 자연에서 건조시킨 완전 자연식품으로 타지방의 것에 비해 유난히 맛이 좋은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천혜의 자연 환경과 오랜 역사를 지닌 독특한 염장 기법 등으로 탁월한 진미를 자랑하지요. 산란 직전 알을 통통이 밴 곡우 때 잡아 맛이 좋고 영양가가 풍부한 조기는 그 크기와 기온의 변화에 따라 염도를 조절하고 서해에서 불어오는 하니바람에 자연 건조시키는데요.
싱싱한 생조기를 간수가 다 빠지도록 일 년 이상 보관한 천일염만을 사용해서 정성껏 간을 한 후 깨끗한 물로 헹궈서 건조시킨 다음 급속 냉동과 금속 검출 검사를 거치기 때문에 소금물에 담궈서 연탄불 등에 건조한 일반 굴비와는 그 맛이 전혀 다릅니다. 특히 영광 법성포는 영양염류가 풍부한 칠산바다와 인접해 있으며 현지의 밤과 낮의 습도를 보면 낮의 습도는 약 사십오 퍼센트, 밤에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습도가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지속되는데요. 그 덕에 습도가 낮은 낮에는 건조가 이루어지고 습도가 높은 밤에는 조기 내부의 수분이 외부로 확산돼서 숙성 효과를 내는 천연적인 기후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고의 굴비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온도, 그 다음에 습도, 그 다음에 바람, 요 세 가지가 매우 중요한데요. 영광 지역에서 생산되는 천일염을 이용해서 섭간이라고 하는 독특한 방식을 이용해서 소금에 절이는 것이죠. 칠산바다 앞쪽에서 이렇게 불어오는, 특히 우리가 하니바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초속 팔 미터의 이 바람에 건조시키는 방법이 최고의 굴비를 생산해내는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동의보감 탕액편 이 권에도 굴비의 약효가 기록돼 있는 점으로 보아 굴비는 오래전부터 우리 민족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민족 생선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기는 한의학적으로 몸의 기운을 다스린다고 표현했을 정도로 보기 보양하는 아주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아, 특히나 영광 법성포 바닷가에서 해풍에 가공한 굴비에는 아주 양질의 단백질과 비타민 에이, 비타민 디, 칼슘 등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야맹증을 예방하고 체력이 저하되었거나 컨디션이 떨어졌을 때 아주 훌륭한 피로회복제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식탁에 오른 굴비 많이 드시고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영양에 보고 굴비. 하지만 막상 물건을 사려고 보면 여간 고민이 되는 게 아닙니다. 과연 어떤 것이 좋은 제품인지 망설여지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제대로 된 영광굴비를 고를 수만 있다면 더 이상 고민하실 게 없습니다. 먼저 부세조기나 백조기, 방어 등으로 물에 소금을 타서 절이는 시중 굴비와는 달리 영광굴비는 양질의 참조기만 사용해 기호에 맞춰 섭간 염장을 합니다. 건조 방법 역시 주로 인공으로 말리는 시중 굴비와 달리 영광굴비는 자연 건조를 하고 영양분 손실을 최소화해 맛과 영양이 매우 뛰어난데요.
이렇게 품질 좋은 영광굴비, 그냥 눈으로 봐서는 알 수 없다고요? 그렇다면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십시오. 진품 영광굴비를 한눈에 알 수 있는 생산 이력 추적 인증 시스템이 있습니다. 영광굴비 주산지인 영광 법성포 일대에서 생산되는 모든 제품 포장에 생산 시기 및 지역 업체를 확인할 수 있는 입체 태그를 부착하여 소비자가 휴대전화나 인터넷 등을 통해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한 것인데요. 제품 고유의 바코드 숫자를 입력하면 조기가 어디에서 누구에게 잡혔고 이를 굴비로 가공 유통한 업체의 정보까지 전 생산 과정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서 영광굴비 진품을 누구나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광 굴비가 유명해지다 보니까 가짜 굴비가 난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영광 굴비에는 생산자 이력제를 도입했습니다. 생산자 이력제 태그가 붙여져 있는 굴비를 구입하시면 진짜 영광 굴비를 구입하시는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동안 영광굴비를 사칭하는 유사 제품으로 인한 가짜 시비가 많았습니다. 이에 영광굴비 특품 사업단은 통합된 공동상표로 등록을 마치고 생산 이력제를 추진함으로써 가짜 영광굴비 근절을 위해 힘쓰고 있는데요. 이런 노력이 인정받아 이천십 년 수산물 가공 분야에서 국내 최고의 경쟁력을 가진 국가브랜드 대상을 수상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몸이 나른하고 밥맛이 없을 때 잃어버린 입맛을 살려줄 효자가 바로 영광굴비. 조기철이 되면 법성포 거리는 전국에서 몰려온 관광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우리 영광 굴비는요, 비늘을 보시면 둥근 원형이고요, 좀 커요. 몸통보다는 머리가 크고 뭉뚱합니다. 말려도 기름기가 약간 남아있어요. 그리고 꼬리 쪽이 살이 있고 약간 짧습니다. 또 우리 영광 굴비는 말린 상태를 잘 확인하셔야 하고요. 더 중요한 것은 옛날에는 메기를 집으로 사용했는데 요즘에는 친환경끈이 나와서 친환경끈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것만 잘 확인하세요.
이거저거 뭐 봐도 영광굴비만한 밥도둑은 없다 카이. 다른 반찬이 무슨 필요 있노? 영광굴비 하나면 이자뿐 입맛 찾는 데는 최고 아이가.
귀한 분들한테 선물하려면 영광굴비가 최고요.
특히 조선 중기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영광 고추장 굴비는 오랜 역사만큼이나 내로라 하는 자랑거리입니다.
참조기를 염장해서 이삼 개월에 걸쳐 완전히 건조시킨 후 북어처럼 두들겨 찢어서 이 고장에서 생산되는 태양초 고추장으로 버물려 숙성시켜 그 맛이 깊고 일품입니다.
믿을만 하니까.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맛있어요. 맛, 입맛에 맞아요.
평소에 영광굴비 너무 유명해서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와서 먹어봤는데요. 정말 너무 맛있어서 어, 집에 계신 부모님께 드리려고 조금 샀어요.
임금님 수라상에서부터 서민들의 식탁까지 오랜 옛날부터 우리네 건강 밥상을 든든히 지켜준 영광굴비. 천년의 세월을 이어오는 명성과 전통을 바탕으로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의 건강식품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칠산바다의 갯바람과 천일염, 그리고 천년을 이어온 장인 정신이 빚어낸 대한민국 최고의 브랜드 영광 굴비. 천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황금조기의 본고장 영광에서 만나는 명품 굴비와 함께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십시오.
사랑해요, 영광굴비.